갓소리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도진 작가입니다. 오늘은 거짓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은 그 입에서 거짓말이 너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어린아이들이 거짓말을 할까요? 못할까요? 합니다. 자신이 혼날 상황이 되면 아이들도 거짓말이 튀어나옵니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만큼 거짓말은 모든 인간들이 달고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잡지 못하면 사기꾼이 되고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는 사람으로 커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두 가지가 있다면 바로 교만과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을 잘한다는 것은 마귀의 존귀한 자식이라는 증거입니다. 마귀는 창세기부터 하와에게 했던 것처럼 언제나 거짓말을 하며 미혹하거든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에도 절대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이 바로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거짓말을 잘한다는 것은 다르게 얘기하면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무슨 마음을 주고 평생 사랑의 약속을 하겠습니까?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십계명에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구계명이 있는 것처럼 그만큼 거짓말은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시는 죄이며 하나님의 자녀라면 절대 거짓말은 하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선의의 거짓말 또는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죠. 나의 유익이 아니라 나의 어떤 사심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좋은 일을 위해서 하는 거짓말들. 이러한 것은 하나님 보실 때 어떠실까요? 죄일까요? 아닐까요? 선의의 거짓말에 대한 내용이 나올 때 가장 많이 인용되는 성경 구절이 여호수아를 도운 기생 라합 이야기죠. 라합의 집에 정탐꾼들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여리고 왕의 부하들이 찾으러 왔는데 기생 라합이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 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라합은 분명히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믿음의 사람들을 지키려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거짓말 그 자체는 죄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선한 이유에서 거짓말을 한 것도 죄입니다. 그런데 라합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볼 때에는 도덕적으로는 거짓말을 한 것이지만 그 의도가 하나님 보실 때에는 의로운 행위로 간주가 되었던 것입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거짓말 그 자체는 죄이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의로운 행위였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용서를 해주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문 경우고 여러분이 생활을 하실 때에는 구십구 퍼센트는 거짓말을 하시면 안 되고 대답하기 힘든 경우에는 지혜롭게 돌려 대답을 하는 방법을 써야겠죠. 남을 위한다고 분위기를 좋게 한다고 서슴없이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죄를 짓는 어리석은 것입니다. 차라리 말을 하지 말아야죠. 또 한 가지 요새 유튜브를 보니까 개그맨들이 몰래카메라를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수백만 명이 그런 것을 구독하고 보고 재미있어 합니다. 몰래카메라가 직접 범죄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큰 지탄은 받지 않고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아닐까요? 몰래카메라의 원조가 누구입니까? 양치기 소년이에요. 내용은 다 아시죠? 그 소년도 자기가 재미있기 위해서 사람들을 골탕 먹인 거죠. 그렇게 남을 속이고 골탕 먹이는 것을 사람들이 즐기는 거예요. 거짓말을 즐기는 거죠. 여러분도 성경의 말씀보다 그러한 것들의 재미에 푹 빠져 있지 않습니까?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이 구절이 꼭 몰래카메라 때문에 있는 것 같아요. 거짓말을 좋아하고 남을 속이기 위해서 내용을 지어내는 자들. 성 밖에 있다는 것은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남을 완전히 속이기 위한 것과 가벼운 실험 테스트를 하는 것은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지만 아무리 몰래카메라라고 해도 거짓말은 죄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그런 것을 가끔 보더라도 인간의 타락한 모습을 유의하면서 사람의 마음을 연구하는 차원에서 봐야지 그냥 재밌다고 푹 빠져서 그러한 것을 하는 사람들을 닮아가면 그것은 절대 영혼에 유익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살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여러 상황들을 접하면서 거짓말을 전혀 안 하고 살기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또 의도적이 아닌데 어떤 부끄러움에 의해서 난처함에 의해서 자신도 모르게 거짓말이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회개를 하는 거예요. 의도치 않게 그렇게 입술로 지은 죄들을 주님께 회개하고 더 담대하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되도록 힘써야죠. 예전에도 제가 한번 갓소리에 글로 쓴 적이 있었는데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도 거짓말을 진짜 진짜 많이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일찍 다 죽었어요. 사고로 죽었는데 그러한 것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이란 말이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내 체면이 좀 손상되어도 내가 좀 손해를 보아도 언제나 하나님 앞에 진실되고 정직하게 살아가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평생도록 입술에서 정직만을 말하는 저와 갓소리 형제자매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